아, 오늘 제마 드디어 제가 휴대폰을 바꿨습니다. 지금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짐 찾는 데가 가만히 있어요.
아, 이런 문화가 있었구나. 그 와이프도 응원하는데 너무 재밌다는 거야.
이 뒤쪽으로 가겠는데요, 저? 왼쪽으로 갈까, 오른쪽으로 갈까? 오른쪽으로 가라고 그러니 오른쪽으로 가, 가보겠습니다. 아, 왼쪽으로 가자. 어차피 저쪽으로 가나 이쪽으로 가나. 저긴 뭐지? 탈의실. 어제 갑자기 날씨가 추워지면서 제마는 뭐 늘 그렇지만 이게 꼭 사람들도 많고 박두에서 오게 되네. 한 십 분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그 나머지 십 킬로미터가 진짜 삼십이 부터가 시작이죠.
삼십삼에서
오늘은 뭐 청계천 뺑뺑이 없고 바로 관통해서, 다만 잠실대교가 건너도 잠실대교 맞죠? 끝이 아닙니다. 끝이 아니고 잠실대교 건너는 게 뭐 한 삼십 킬로미터인가요? 건너면?
나 완주만 해도 대단한. 빨리 이동해 주셔야 돼요.
그냥 먼저 지나갈게요. 멈춰주세요.
차들이 벌써 움직이고 있어요. 예비차를 또 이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꼭 이렇게 움직이지 않아도 될 텐데.
오늘 서퍼 페메를 따라가다가, 근데 왜 서퍼 페메가 삼오공하고 삼오공 그것도 두 명하고 같이 뛰더라고요. 그래서 삼오공도 잠깐 붙었다가 결국은 깨갱하고 한 네 시간 반 만에 들어왔습니다. 아, 오랜만에 이렇게 풀을 끝나고 나니까 추운데, 날씨가 근데 어제 추워져서 예년처럼 이렇게 추울까 걱정했는데 그 정도까지 아니었어요. 다행히. 와, 오늘 알파플라이를 딱 쓰려고 그러는데 막 정신없죠. 막 출발선에 이제 휠체어는 출발하고 엘리트 출발하는데 저는 시저에 붙어서 뛰려고 막 다리 지나고 있는데 신발을 신으려고 보니까 뒤쪽이 알파플라이 뒤에 이렇게 구름 두툼한 맨 뒤에 그 뭐라, 뭐라 그러죠? 위에 있잖아요. 스폰지 있잖아요. 근데 그 부분이 딱 금이 갔어요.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고 그냥 떴는데 붙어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본드를 붙여야 되나? 한번 본드를 붙여보고, 아직도 들어오시는 분들 있는. 어. 어우. 급하니까 뭐 선글라스도 그냥 짐속에 넣어버리고, 오늘 시계가 안 차고 왔어요. 시계를 도로 가지러 갈까 하다가 늦을 것 같아서 어, 오, 한 하프까지는 따라간단 말이에요. 하지만 뭐 그 이후에는 하도 힘이 없어서 편의점에 들어가서 왜 그 달짝지근한 거 뭐죠? 한 이천오백 원짜리 하고 초코바 그거 뭐죠? 미국 거. 그거 두 개에다가 콜라 한 병 이렇게 해가지고 먹으니까 아 그러니까 배가 차더라고요. 젤을 다음번에 한번 초코바를 그 티맥스인가 그거는 저는 사실은 그 초코바는 좀 먹기 힘든데 주로에서 나눠준 그 일본 거 뭐죠? 그거 끈적끈적한 거 그거 글쎄 그 일단은 그거를 입속에 머금고 있는 동안은 숨을 쉬기가 좀 힘들어요. 근데 초콜릿은 달짝지근하게 안쪽에 끈적끈적한 뭐 땅콩 그런 게 들어있, 크림이 들어있는 게 아니고 딱 부서지는 과자 뭐 이런 거여서 딱 잘 넘어가요. 상당히 설탕이 많이 들어있어서 쥐가 나면은 저는 이렇게 누워가지고 저렇게 하는 것보다 빨리 서서 한 중간쯤에 한 이십오 킬로미터 지나니까 쥐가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누가 멘솔에담을 그 귀한 거를 그거를 나눠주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종아리에 좀 발라서 도움이 크게 됐어요. 어, 예. 올림픽 위원장이 발라주는 건가? 아이, 고맙습니다. 간식은? 뒤? 아니, 근데 이게 하나씩 하나씩 주니까 그냥 한꺼번에 주면 되잖아. 오늘 겨울 점퍼를 입고 나왔는데
그냥 이거 아까 줘 그냥. 아까 줘. 그래서 그리고 옷 좀 입자. 춥다. 감기 걸리겠다.
돌아가면 있죠. 저 한 번만 좀 찍어주실 수 있어요?
어, 네네.
지금 동영상이 돌아가고 있어서 그냥 이렇게 들어만 주시면 됩니다. 들어만 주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간식 받는 데가 저쪽 돌아가면 있네?
아, 저기 위에 물 주는 게 다른 것 같아요.
간식 준다 그러는데?
간식을 언제 받는데요?
뭐 돌아가면 있다 그러는데?
이렇게 삥 돌아가면요?
아니 뭐 해 돌아가면 있다 그러는데?
기록 좋은 걸로 해야
간식 받으셨어요?
네, 이, 삼, 팔.
어, 그게 그게 너 네 시간 삼 너 기록 좋다.
한번 여기 차에 물어보세요. 간식은 줄 거예요. 그건 안 주는 데가 없으니까.
아, 진짜 그, 그 채널 진짜 너무 웃겨요.
메달은 저기서 주고, 간식은 돌아서 받고, 물은 앞에서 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하, 예. 오늘 뛰셨, 뛰셨죠? 네. 풀 간식 받으셨어요?
아니, 안 받았어요.
뭐 돌아가면 준다 그러는데 어딜 얘기하는지 모르겠네.
그래, 그래봐야 뭐 땡겨봐야 오 분 아니야.
야, 건너가는 게.
<laughs>